안녕하십니까, 이슬처럼 농장입니다. 오늘은 시월 이십오일 깨를 벤 지 한 일주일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나름대로 널리 너느라고 요 매트를 이용해서 했는데 중간에 강풍 불어서 이 팥이 날아가기까지 하는 어려움을 겪고, 어제 그제 이 팥들을 이게 이렇게 때리는 거 있습니다. 이렇게 때리는 것도 해보고, 이렇게 막대기도 해보고, 저쪽 보이는 저기 대나무 막대기도 했습니다. 어찌됐든 최대한 해서 이렇게 때렸더니 엄청 많은 팥하고 이 뭐라고 하죠, 이거 줄기, 와, 이게 엄청납니다. 이게 가루가 막 이거 하는데 막 먼지 먹고, 먼지 아니죠, 어떻게 보면 이거 굉장히 좋은 거름일 수도 있고 먹일거리가 될 수 있겠지만 제 눈에는 지금 너무 힘들어 가지고 지금 잘 안 보입니다. 지금 바람이 이렇게 많이 부는 날, 특히 강풍 부는 날은 팥을 분리 작업하기가 참 좋은 것 같습니다, 제 생각에. 그래서 잠깐 이렇게 요 채를 빌려왔습니다. 저거는 저희 거고요. 요거는 부족해서 하나 더 갖고 왔습니다. 그래서 한번 요거 한번 털어보는데 어떤 느낌인지 한번, 예, 혼자 제가 촬영해야 되기 때문에 좀, 으, 또 오른손이 어, 무릎에 제가 올려놓고 하고 있습니다. 혼자 찍고 혼자 놀이 하려니까 힘드네요. 와, 우와, 우와, 많이 나온다. 먼지 엄청나지 않습니까? 와, 이제 좀 낫네. 이제 좀 낫네요. 아, 이제 먼지만 나오네요. 먼지는 또 이렇게 놓고 버리면 안, 안 됩니다. 아껴, 아껴야 됩니다. 그리고 또 하나 한번 해보겠습니다. 똑같이 무릎에 올리고 들어보겠습니다. 와, 먼지 봐. 먼지는 별로 잘, 우와, 아, 엉망이 됐습니다. 그래도 이 팥이 제일 굵고 제일 상태가 좋은 것 같습니다, 제 생각에. 이쪽 한 발로, 아, 한쪽 발로 했더니, 와, 핸드폰 먼지 엄청 뒤집어 썼습니다.
힘들어. 보면 보시죠 한번. 콩깍지도 나오고 팥이 잘 모르겠습니다만 좀 벌레 먹은 거가 중요한 거는 어, 요런 것들이 있습니다. 벌레 있습니다. 제가 당연히 농약 안 쳤고 한번 보시죠. 이런 쭉쟁이도 날아가면서 여기도 있고 여기까지 떨어진 것도 있고요. 이렇습니다. 제 핸드폰 먼지 뒤집어 썼습니다. 저도 뒤집어 썼고요. 아, 이 팥이 올해는 좀 비싸다 합니다. 비싸든 안 비싸든 어차피 제, 제 가족하고 제가 먹을 거니까 팔 거 아니기 때문에 제가 팔라고 심은 것도 아니고 팔라면 이렇게 이렇게 재배도 안 하겠죠. 농약도 칠 거 치고 뭐 여러 가지 하겠지만 기계도 쓰고. 근데 제가 제 먹을 거니까, 제 가족이 먹을 거니까. 그리고 이렇게 요거는 뭐냐면 이 옮기면서 떨어진 것들 또는 요 빈, 좀 매트에 속 안에 들어간 것들 버리기 아까워 가지고요. 다 여기다 담았습니다. 남들은 버리고 뭐 그런다는데 저는 뭐 버리고 싶지 않아 가지고 이제 너무 힘들어서 버릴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요거를 오늘 내일 아마 오늘 정도면 이거 다 분리 작업 해가지고 어, 저 마대 자루에 넣어서 와이프나 제 아는 분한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바람이 엄청 부니까 저한테는 좋습니다. 오늘 같은 날은 더 세게 불어도 될 것 같습니다. 아, 안 됩니다. 이게, 이게 날아갑니다. 너무 세면. 아, 예, 미안합니다. 말 잘못했습니다. 네. 이상 이슬처럼 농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